형들, 나 쌉가능 형들을 위해 좋은 이벤트 하나 가져왔어. 마징가티비 가입 시 이만 원, 거기에 유튜브 보고 온 형들한테는 특별하게 치킨 기프티콘까지 줄라고. 상세 내용은 더보기나 댓글 확인해줘. 앞으로는 좋은 분석, 좋은 이벤트로 또 만나자고. 알겠지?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코파델레이 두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코파델레이 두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바르셀로나 대 소시에다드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바르샤는 휴식기 이후 맹렬한 페이스로 질주 중이다. 슈퍼컵에서는 라이벌인 레알을 잡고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고 리그에서도 승점에서 앞선 일 위를 질주 중이다. 베티스와의 슈퍼컵 준결승을 제외하면 전승을 기록 중이기도 하다. 페드리와 가비, 부스케츠가 나서는 삼선은 맨시티의 그것에 밀리지 않는데 뎀벨레와 파티가 빠른 발로 상대 수비를 공략 중이기도 하다. 이 경기에는 레반도프스키도 출전할 수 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소시에다드는 휴식기 이후 폼만 보면 바르샤에 밀리지 않는다. 오사수나와 빌바오, 라요 등 쉽지 않은 상대들을 연파하며 삼 위에 올라 일 위인 바르샤를 승점 여섯 점 차로 추격 중이다. 쇠를로스는 라리가 정상급 스트라이커의 위용을 보여주고 있고 멘데스와 쿠보의 측면 지원도 안정적이다. 스페인이 주목하는 십구 세의 미드필더 마린도 일 군 무대에서 통할 수 있음을 증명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바르샤의 승리를 본다. 소시에다드의 기세가 대단한 것도 있지만 원정에서 바르샤 상대는 쉽지 않다. 게다가 주말에 하위팀인 지로나전이 준비된 홈팀과 달리 소시에다드는 승리하면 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레알 마드리드와의 중요한 경기가 준비되어 있다. 다소 힘을 뺄 수도 있는 소시에다드 상대로 바르샤가 승리하고 준결승으로 갈 것이다. 소시에다드가 잔뜩 웅크리고 역습을 노리는 전개를 할 것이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바르셀로나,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오사수나 대 세비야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오사수나는 십육 강에서 디펜딩 챔프인 베티스를 만나 원정에서 승리하고 팔 강으로 왔다. 백이십 분간 승부를 가리지 못했고 승부차기에서 상대를 제압했다. 소시에다드 전을 패하며 시작한 후반기인데 그 이후 다섯 경기에서는 일 패도 당하지 않았다. 브라사나크와 몬카욜라가 버티는 중앙이 수비 가담의 강점이 있고 백포도 탄탄한 조직력을 보여주기에 상대에게 쉽게 실점하지 않는 팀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세비야는 후반기 반격을 준비 중이다. 최근 리그 세 경기에서 이 승을 따내며 강등권 탈출에 신호탄을 쐈고 코파델레이에서도 순항 중이다. 시즌 전 팀을 옮긴 쿤데와 카를로스 등 주전 센터백 듀오의 공백을 메우지 못하며 고전했는데 볼란치인 구데이가 최종 수비와 중앙을 오가며 수비의 중심을 잡아줬고 페르난도와 레킥의 수비도 안정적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접전을 보고 있다. 오사수나가 홈에서 강하고 세비야도 이번 시즌 제압했지만 최근 원정팀이 상승세를 탔다. 특히 조던과 페르난두 등 공수 밸런스가 좋은 볼란치들을 내보내 아빌라와 부디미르 등 오사수나 공격진의 침투를 저지할 것이다. 수비적으로 나설 두 팀이기에 구십 분 동안 승부가 나기 어렵기에 무승부 경기다. 한 경기로 준결승 진출이 결정되는 토너먼트 일정이기에 선제골 허용에 대한 압박이 크다. 무리하지 않고 두 팀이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무승부, 핸디캡, 세비야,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형들, 나 쌉가능 형들을 위해 좋은 이벤트 하나 가져왔어. 마징가티비 가입시 이만 원, 거기에 유튜브 보고 온 형들한테는 특별하게 치킨 기프티콘까지 줄라고. 상세 내용은 더보기나 댓글 확인해줘. 앞으로는 좋은 분석, 좋은 이벤트로 또 만나자고. 알겠지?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잉글랜드 이에프엘컵 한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잉글랜드 이에프엘컵 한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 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노팅엄 대 맨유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노팅엄은 승격팀으로 이피엘에 참여한 첫 시즌에 리그컵 준결승에 오르는 쾌거를 달성했다. 리그에서는 십삼 위로 기대 이하의 성적이긴 하지만 월드컵 이후 성적은 빼어나다. 사샘과 레스터를 제압했고 본머스 원정에서도 지난 주말 승점을 따냈다. 프로어를 중심으로 중원이 안정을 찾은 데다 볼리와 오리에 등이 나서는 수비 라인도 견고하다. 브레넌 존슨이 기대를 충족시키는 공격진의 마무리도 되고 있는데 크리스 우드와 다닐루 등 새로 영입한 선수들도 기대감을 주고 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맨유는 지난 주말 리그 선두인 아스날 원정에서 선제골을 지켜내지 못하고 역전패했다. 엔케티아에게 종료 직전 허용한 결승골이 뼈아팠다. 그래도 카세미루가 징계로 빠진 데다 원정이었음을 감안하면 경기력은 나쁘지 않았다. 베호스트가 영입된 팀에 빠르게 적응했고 에이스 래쉬포드는 현 시점 리그를 넘어 유럽에서 가장 폼이 좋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맨유의 승리를 본다. 재개된 리그 경기에서 노팅엄을 만나 이미 세 골차로 대승한 좋은 기억이 있고 월드컵 이후 경기력도 빼어나다. 복귀할 카세미로와 함께 에릭센과 페르난데스 등 월드클래스 중앙 미드필더들이 홈팀의 중원 상대로 확실하게 경기의 분위기를 주도할 수 있고 래쉬포드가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기회를 만들 맨유가 원정에서 일 차전을 승리할 것이다. 노팅엄이 강팀 맨유 상대로 무리하지 않고 경기를 운영할 것이기에 저득점이 유력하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맨유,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형들, 나 쌉가능 형들을 위해 좋은 이벤트 하나 가져왔어. 마징가티비 가입시 이만 원, 거기에 유튜브 보고 온 형들한테는 특별하게 치킨 기프티콘까지 줄라고. 상세 내용은 더보기나 댓글 확인해줘. 앞으로는 좋은 분석, 좋은 이벤트로 또 만나자고. 알겠지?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호주 A리그 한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주세요. 호주 A리그 총 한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 첫 번째 경기는 삼 승 이 무 칠 패의 시드니 대 사 승 이 패 칠 패의 멜버른 빅토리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리그 다섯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면서 리그 꼴찌에서 벗어나고 있지 못하다. 수비적으로 나서면서 실점을 억제하는 기조로 경기를 운영하고 있어 득점이 적은 것이야 참작의 여지가 있다고 하더라도 지난 경기에서 세 골을 허용하면서 수비가 흔들리는 양상이 자주 나오고 있다는 점은 불길한 상황이라고 볼 수밖에 없다. 역습으로 나설 때의 파괴력도 그다지 좋지 못한 상태였다. 최근 두 경기에서 오픈 플레이로 박스 안에서 기록한 골은 하나도 없었다. 현재로서는 팀의 밸런스가 무너지는 전조 증상이 보이고 있다고 보아도 과언이 아닐 듯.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최근 세 경기에서 승리가 없는 좋지 못한 흐름을 타고 있다. 그나마 좋은 성과를 보여주었던 원정에서도 최근 일 무 일 패를 기록하는 등 멜버른 빅토리 못지않게 팀의 기세가 한풀 꺾인 상황이다. 그나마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공격적인 성과에서는 멜버른 빅토리보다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이다. 라인을 끌어올리고 공격적으로 운영하는 경우가 잦은 상황이고 상대가 공격적으로 나서는 경우 맞불 양상이 나오면서 득점력으로 상대를 제압하는 모습이 자주 나오는 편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시드니의 승리가 유력하다. 현재 멜버른 빅토리는 박스 안에서 오픈 플레이로 기록한 골이 적은 상황이다. 시드니도 기동성이 공격 진영에서 아주 뛰어난 모습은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박스 안에서의 성과는 멜버른 빅토리보다는 뛰어나다고 볼 여지가 크다. 멜버른 빅토리가 지난 경기에서 수비적인 강점이 흔들리는 양상을 보이기도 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빅토리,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형들, 나 쌉가능 형들을 위해 좋은 이벤트 하나 가져왔어. 마징가티비 가입시 이만 원, 거기에 유튜브 보고 온 형들한테는 특별하게 치킨 기프티콘까지 줄라고. 상세 내용은 더보기나 댓글 확인해줘. 앞으로는 좋은 분석, 좋은 이벤트로 또 만나자고. 알겠지?